놓치기 쉬운 사회보장 정보를 한눈에. 안녕하세요. 사회보장정보원 쇼핑 MC 현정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혼자서 해결하기 힘든 일들이 갑자기 찾아오죠. 몸도 지치고 마음도 무너지고 이걸 어디에 말해야 하나 싶은 순간들, 특히 힘들수록 오히려 더 조용해지고 말도 못하고 참고 그러다 결국 혼자 버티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온쇼핑에서 준비한 상품은 그 혼자 버티는 시간을 확 하고 줄여줄 아주 든든한 상품입니다. 드디어 내 이야기를 들어줄 이가 등장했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나의 마음을 알아줄 이는 바로바로 통합사례 관리입니다. 통합사례 관리는 한 사람이 겪는 여러 문제를 지역 내 복지, 보건, 주거, 고용, 교육 등 여러 기관이 함께 고민하고 함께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서 마치 종합병원처럼 한 곳에서 생활 전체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지원해주는 시스템이죠. 어디에 도움을 요청해야 하지라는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만들어진 우리 사회의 복지 맞춤형 connecting 서비스죠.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통합사례 관리는 단일 서비스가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조합해서 묶어주는 맞춤형 지원입니다. 첫 번째, 생활안전 지원, 생활 필수품과 긴급 생활비 서비스. 두 번째, 주거환경 개선, 주거지의 난방전기 시설 수리와 임시거처 지원 가능. 세 번째, 건강 심리관리. 누가 뭐라 해도 건강이 중요하죠. 의료비 지원과 중독 예방 및 건강 상담도 진행해드립니다. 네 번째, 돌봄 안전 서비스. 어르신들의 불편함을 책임지는 노인 돌봄 서비스. 그리고 장애인 안전장치 케어 서비스. 마지막 다섯 번째, 법률 권익보호. 어려운 법률에 관해서도 상담을 진행합니다. 신청 방법까지 한 번에 가볼까요? 첫째, 가까운 읍 면동 주민센터 방문. 둘째, 초기 상담에 현재 나의 어려움 집중 상담. 셋째, 필요한 지원이 무엇인지 함께 조율. 넷째, 서비스 연계 점검 모니터링까지 사례관리 전문가의 지속 케어 서비스. 이게 바로 상황 맞춤 connected care 서비스 통합사례 관리입니다. 놓칠 수 없겠죠?
혼자 사는 58세 중년 남성 박모 씨는 허리 디스크 통증이 심해져 장보기조차 어려워지시고 전기요금 연체고지서가 쌓이기 시작해서 이웃이 최근 자주 보이지 않는다며 주민센터에 도움을 요청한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박모 씨는 초기 상담 후 긴급 생계비, 식료품 지원과 낡은 전기장판 전등고장을 확인하여 주거 환경 개선 지원, 정기 방문 돌봄 서비스 연결, 만성질환 관리를 위해 의료비 지원 및 건강 상담 연계 서비스를 통해 박모 씨는 건강이 호전되었고 정기 방문으로 심리적 안정도 회복, 이웃과 인사도 늘어나 생활이 한결 밝아지셨다고 합니다. 세상에는 말 한마디 꺼내기가 어려운 순간이 있어요. 그런 순간을 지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또 그런 분들을 알고 계신다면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된다는 거. 이럴 때 통합사례 관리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